구월 이십오일 새벽예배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나시고 본디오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입니다. 당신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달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쓰고서 음, 음, 함께 다스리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가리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아멘. 오백삼십구 장 드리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 믿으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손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앞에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나의 반석이 되어주시고 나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아버지 이렇게 생명길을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조금씩 조금씩 자라게 하심으로 주님을 알아보며 생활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생활 속에 주님 만나기 훈련을 나눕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에게 주실 말씀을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먹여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길 소망하며 이 시간도 이곳에 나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생활 속에 주님 만나기 훈련 구 강입니다. 본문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여호와여, 주께서 나의, 나를 감찰하시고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전우를 들으시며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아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을 떠난 우리 육신의 모습과 하나님의 성품은 극과 극이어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알 수도 없고 닮을 생각도 없고 또한 닮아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닮지 않는 삶은 다 가시방석이며 내가 나를 괴롭히며 나 자신을 연탄불 위에 올려놓은 오징어처럼 그렇게 힘들게 할 수밖에 없음을 알면서도 우리 육신은 말하기를 그래도 괜찮다고, 내가 아프지 뭐 하나님 아버지가 아프시냐고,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기 위해서 나와 내 자손들이 다 그 죄값을 받겠다고 말한 것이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도 모른 채 그렇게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생활 속에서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을 놓쳐버리면 말도 안 되는 생각과 말도 안 되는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내가 나를 괴롭게 하며 나와 같이 사는 가족들 또한 이웃들을 힘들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생각하며 말하며 행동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은 훈련을 보시겠습니다. 삼 번 훈련 일 번. 일 번은 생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잘 살고 있는지 수시로 자가진단을 해야 합니다. 아, 저도 수시로 자가진단을 해야 되는데 잘 못하고 있고, 아, 죄성에서 또 주인 돼서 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앞에 죄송하고 더욱더 주님 임재 안에서, 주님 안에서 의의 증상으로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죽을 때, 이번은 죽을 때까지 육신의 자아덩이는 여기저기서 튀어나올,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어떤 때는 강하게, 어떤 때는 부드러운 척하며 튀어나와서 주님과의 관계를 한순간에 냉랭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장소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모르시는 것이 없으신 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게요, 아버지. 육신덩이가 정말 주인 되면 아버지와 원수가 되는 것이고, 정말 나도 냉랭하게 하고 온 가족을 냉랭하게 하며 아버지 죄로 정말 사망으로 시간이 흘러감을 봅니다. 사망으로 빼앗기는 시간이 점점점 줄어들었으면 좋겠고, 정말 온전히 주님 마음에 쏙 드는 삶으로 생활 속에서 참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다 철저하게 훈련받아서 정말 온전히 생활 속에서도 주님 임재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이란 마음에서 생각에서 나오는데 이 말이 내 혀 밖으로 나오기도 전에 이 속에 있는 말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이불 속에서 부부간에 하는 말이나 또 나 혼자 투덜거리는 말이나 또 끼리끼리 모여서 다른 사람 흉보는 것들 다 우리 아버지가 듣고 계심을 자각해야 하며 늘 주님 안에서 언행심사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 번은 우리를 단순히 천국에서 부르려, 천국에 부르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주님을 많이 많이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란 존재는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지 않으면 그 자체가 죽음입니다. 물질에 보이는 것으로는 영원하고 신령한 세계인 우리 집에 단 한 가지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삶은 세상에서 아무리 가치가 있다 한들 하나님 나라에 하나도 가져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것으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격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음을 뼈저리게 알아서 육신의 시간과 공간에 갇혀서 하나님을 죽은 하나님으로 믿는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천지와 물질계가 하나님의 눈앞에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바로 알아서 우리를 이렇게 지키시고 우리를 간섭하시는 것은 앞뒤 전후로 우리를 지키셔서 주님의 평강 속에 쑥쑥 자라가게 하시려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보시며 우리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이 저희들을 간섭하고 키워주시는 것을 봅니다. 날마다 생활 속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남으로 때마다 시마다 영육간에 귀한 것으로 채워주셔서 더 깊이 깊이 아버지의 사랑과 주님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게 하시려고 우리 아버지 무지 애쓰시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몸으로 세우시고 인격적으로 주님의 옷을 입히셔서 증인으로 삼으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잊지 말고 순간순간 내가 아버지 앞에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가를 기억하며 당당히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순간순간 삶 속에서 주님을 증거하며 주님을 자랑하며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답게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쏙 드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저희들 정말 저의 증상에서 머무를 때가 너무 많은 저희들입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생활 속에서 건성건성 주님을 찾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생활 속에서도 공정예배같이 전심으로 주님을 찾으며 주님 임재 안에서 아버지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으로 아버지 생각으로 아버지 저희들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저희들은 일 초도 생명으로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죄의 증상도 바로바로 눈치채서 아버지 앞에 알고 아버지 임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 일초도 저희가 앞서지 않으며 성령 하나님 깨닫게 하시는 대로 깨달으며 아버지 하게 하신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선지식이 선입견이 아버지 우리의 고정관념이 육신의 습관들이 죄의 증상들이 주인이 돼서 너무 사망으로 많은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일초 일초 다시 생명으로 아버지 건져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옵고 간절히 원하오며 생명으로 살아내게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이곳에 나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 마쳤습니다.